안녕하세요. 여기는 우리골 아이들입니다. 오늘은 1월 13일입니다. 여기는 가재발 선인장 이제 마지막 꽃 두 송이 이제 남았습니다. 요거는 9월 9월 초에 잎따기를 해서 꽃봉오리를 다 꽃을 다 피우고 꽃봉오리 다 졌고 다시 이제 시작을 해야 될, 꽃봉오리 피우기 위해서 시작해야 될 그런 내용을 오늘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가 이제 이 꽃봉오리를 잘 피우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이제 잘 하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해야 되는데 그 해야 될 일이 뭐냐면은 여기에 이제 이 잎들을 이제 정리하는 겁니다. 정리. 왜냐하면 필요한 잎을 놔두면은 여기에 뭡니까? 이 어린 잎이 나와요. 어린 잎이 나오고 거기서 나와서 그 잎이 자라면은 영양분이 다 빼앗겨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요 없는 잎들은 다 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수형을 잡아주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이 잎따기와 그 다음에 순치기 요런 것들을 이제 해야 됩니다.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순치기, 그 다음 가지치기, 잎따기를 잘 해줘서 수형을 예쁘게 잡아주고, 그렇게 하면은 이제 이 꽃을 피우는 데 있어서 아주 좋은 일이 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뭐냐면은 여기 잎따기를 해야 됩니다. 잎따기. 자, 왜 잎따기 해야 되냐면은, 자, 꽃이 지고 나면은 얘들은 이제 곧바로 뭐가 어디냐면 이렇게 어린 잎을 지금 만들어내요. 이제. 자, 여기 지금 보면은 이게 가재발 선인장인데 일찍 꽃이 떨어진 건데 벌써 뭡니까? 어린 잎들을 지금 하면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다 이제 빨간색들이 나옵니다. 나오기 때문에 지금쯤 빨리 우리가 잎따기를 해주고 순치기를 해주고 가지치기를 해야 이런 낭비, 영양분을 낭비하지 아니하고 잘 그렇게 아름답게 수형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먼저 잎따기입니다. 잎따기 보면은 Y자를 만드셔야 됩니다. Y자. 자, 이게 Y자잖아요. Y자요. Y자. Y자. 한 줄에 올라서 두 가지가 나갑니다. 요게 가장 좋은 모델입니다. 자, 그 다음 여기도 뭡니까? 바로 가지가 나와서 이렇게 두 개가 나왔고 두 개, 두 개 이렇게 됩니다. 제가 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한 개 나오고 또 두 개 나오고, 그 다음 요것도 한 개 나오고 두 개 나오고, 이것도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 보면은 여기 이제 봅시다. 요거는 자, 이 한 개가 나왔습니다. 한 개 나왔는데 요거는 한 개, 두 개 나왔는데 요건 또 한 개 나왔어요. 그럼 요런 걸 따주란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 수형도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한 개 나오면은 쭉 가지가 길게 나오면 나중에 축 떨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요거를 하면 여기에 두 개를 잎을 받아요. 두 개 받아요. 세 개 받지 마시고요. 두 개 받으면은 여기에 또 두 개 나오고 또 두 개. 자, 예를 들면은 자, 보시면은 자, 여기에 한 개 나왔어요. 두 개 나왔어요. 자, 한 개 나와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이렇게 하라는 거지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은 그런 게 말. 자, 요것도 두 개가 나왔어. 두 개 나왔는데 한 개밖에 없어요. 이거는 따줘야 돼요. 이렇게. 자, 이런 것들이 많습니다. 많고, 자, 요렇게 이걸 해주라는 거죠. 그래야 나무 가지가 이렇게 Y자로 또 Y자로 Y자로 벌어지면은 아주 모양이 나무 모양으로 예쁘게 됩니다. 그렇게 먼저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혹시 있는가 또 볼게요. 저는 계속 그렇게 잡아왔어요. 잡아왔고, 자, 그 다음 여기는 Y자로 왔어요. Y자로 왔는데 이게 그렇습니다. 한 개씩 나왔어요. 이런 걸 따가지고 원래는 여기다 두 개를 받아야 돼요. 그래야 이게 잎이 처지 않습니다. 요것도 이제 시들어졌네. 여기 뭡니까? 한 개, 한 개, 한 개 나왔어요. 그런 거 따줘야 됩니다. 따주고 밑에다 따줘요. 예, 이거 필요 없어요. 예, 요거 가지치기요. 가지치기. 가지치기. 자, 이렇게 가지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여기는 보면은 두 개가 나왔어요. 두 개는 이건 한 개요. 한 개는 뭡니까? 이거 따줘야 돼요. 여기서 원래 두 개를 받아야 돼요. 이렇게 예뻐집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보면은 여기도 보면은 두 개를, 자, 두 개를 받았는데 한 개, 한 개, 한 개 나왔어요. 그러면 이거 뭡니까? 이거는 미련 없이 따줍니다. 이렇게 따주면 여기서 얘네 가지를 원래 가지 두 개를 받습니다. 이렇게 해주라는 거죠. 자, 여기도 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자, 두 개, 두 개가 나왔어요. 이건 한 개 나오고 이건 없어요. 그럼 요걸 따져서 양쪽 다 여기에 두 개, 두 개 받는 겁니다. 자, 여기 보면은 한 개 나왔어요. 한 개 나왔는데 요거는 바로 가지치기입니다. 따줍니다. 따주고, 자, 이렇게 해서 가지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수형이 예쁘게 잡혀져요. 예쁘게 잡혀져. 그 다음에 또 뭐냐면은 가지치기를 또 하는데, 저 밑에 보게 되면, 안속에 보게 되면은 별 필요 없는 것들이 있어요. 별 필요 없는 것들. 자, 이런 것들은 두지 말고 이것도 가지치기 해줍니다. 이것도 잎따기를 합니다. 잎따기 해주고, 자, 여기 보면 이런 거 있어요. 이런 거는 소용없어요. 이런 거. 이게 복잡해서 햇빛도 안 들어가고, 그 다음 영양만 빼앗아 먹고 옷도 제대로 안 펴. 이런 걸 따주는 거예요. 따주고, 자, 요거를 이제 가지치기라고 합니다. 가지치기. 너무 많이 달면은, 자, 여기도 있네요. 자, 여기 있는 거, 요런 거는 이렇게 따줍니다. 이렇게 따줘요. 예. 그런 거 따줍니다. 이렇게. 이건 꽃도 피지 아니하고 영양만 받아 먹고 공기만 이렇게 이 중간에 잎만 이렇게 무성해 가지고 안에 햇빛이 들어가지 못하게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보면은 여기는 하나인데 세 개가 달렸어요. 세 개. 너무 많이 달렸어요. 이거는 한 개 따줍니다. 가지치기. 예. 너무 많아요. 많아. 자, 그 다음 여기도 보면은 한 개 나왔는데 세 개요. 세 개인데 요거를 따줍니다. 요거를. 예, 요거를 따줍니다. 이렇게 따줘서 요렇게 저 뭡니까? 수형을 잡아주는 겁니다. 수형을 잡아주면은 원래는 깐쭉하게 나무 모양을 해서 예쁘게 성장하고 그 다음에 꽃도 예쁘게 핍니다. 지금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방금 보여드렸듯이 요렇게 이제 뭐가 나오느냐? 새 잎들이 나옵니다. 새 잎들. 새 잎들이 나오기 때문에 자, 보여드릴게요. 자, 새 잎들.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지금 하셔야 돼요. 지금 하시고 나중에 뭡니까? 잎이 많이 나왔을 때면은 영양분이 소실이 되어지고 그 다음에 또 여러 가지 또 손해가 됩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잎따기를 해주자는 거죠. 그 다음에 순치기를 해서 수형을 잡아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너무 많거든 안에 같은 이런 거는 한 따주면 됩니다. 이렇게 따주면은 돌려서 따면 됩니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수형을 예쁘게 잡으시고 불필요한 그런 여기다가 계속 어떤 일이 나면 제가 이 게발 한번 보여드릴게요. 게발을 보게 되면은 자, 어떤 일이 나냐면은 이걸 따지 않고 그냥 두게 되면 한 개가 쭉 나와요. 한 개가 쭉 나오는데 자, 여기 보면은 예. 이런 거 보시면은 게발인데 이게 따가워서 한 개, 두 개, 세 개 이러면 이게 뭐냐, 이 길기 때문에 이게 나중에 꽃이 피면 쭉 떨어져요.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뭡니까? 한 개를 따주고 여기서 이렇게 두 개를 받으라는 겁니다. 두 개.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받아서 이러면은 이 줄기도 튼튼하고 목질화되고 그 다음에 또 꽃도 이렇게 깐충하게 예쁘게 펴요. 이렇게 하셔서 우리가 지금부터 1월입니다. 1월 13일인데 이 순치기와 그 다음에 또 가지치기, 또 잎따기를 지금 하셔서 예쁘게 수형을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래 여기서 이제 뭡니까? 곧 이제 한두 주가 있으면은 여기에 다 이제 새 잎들이 나옵니다. 새 잎들 나와서 그 나중에 잎을 또 3개 이상 달린 거는 2개 이상 달린 건 3개, 4개는 따주고요. 그렇게 해서 수형을 잡아 나가면은 이제 가을 되면은 11월 달 되면은 꽃을 예쁘게 피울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우리골 아이들이었습니다. 지금부터 우리 잘 시작하십시다. 꼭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행복하세요. 여기는 우리골 아이들이었습니다.